한때 세계를 지배했던 초강력 재벌들, 지금은 어디에 있을까? 그들은 사라졌을까? 아니면 더 강해졌을까? 록펠러 가문, 석유왕이었지만 미국 정부가 독점 방지법으로 기업을 강제 해체. 하지만 그 결과 엑슨모빌, 셰브론 같은 기업들이 탄생하며 오히려 더 강해졌어. 지금도 록펠러 가문의 자산은 500조 원이 넘는다고 알려져 있어. JP 모건 1907년 정부보다 돈이 많았던 은행왕. 대공황 이후 미국 정부가 규제했지만 오늘날 JP모건 체이스는 세계 최대 금융기업이 됐지. 미국 경제 위기 때마다 정부 대신 돈을 푸는 것도 이들이야. 미쓰비시 가문 2차 대전 후 미국이 강제 해체했지만 현재 일본 경제를 대표하는 기업으로 부활. 자동차, 금융, 전자, 군수산업까지 미쓰비시는 지금도 일본 정부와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어. 한국의 재벌들 IMF 때 무너질 뻔했지만 삼성, 현대, SK는 글로벌 기업으로 다시 성장. 그런데 재밌는 건 한국의 재벌 구조가 과거 일본 재벌 구조와 닮아간다는 점이지. 결국 재벌들은 절대 사라지지 않아. 형태를 바꿔 더 강해질 뿐이야.